기자회견 준비되는 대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현수막 지금 왼쪽이 비어 있는데요. 잠시 참가하신 분들께서 조금 채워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연이어서 릴레이 기자회견이 계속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다소 좀 시간이 지체되고 있습니다. 양해를 부탁드리고 준비 마무리되는 대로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로 국회와 시민의 힘으로 비상계엄을 해제한 지 딱 100일이 되는 날입니다. 100일 정도가 지났으면 사실 내란 수괴 정도는 파면을 시켰어야 마땅한데 안타깝게도 현재 내란 수괴 윤석열은 법원과 검찰의 불법적인 비호 아래 집 관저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모두가 지금 분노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내란 수괴이면서 동시에 내란을 위해서 전쟁을 유도하려고 했던 윤석열의 즉각적인 파면을 촉구하는, 그리고 나아가 내란을 위해 자행했던 전쟁 유도의 진상을 철저히 수사하고 함께 처벌할 것을 촉구하는 기자회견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로 지금 윤석열 즉각 파면 비상행동 공동의장단의 단식 농성이 6일째에 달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기자회견에도 비상행동 공동의장단들께서 여러분 함께 참여해 주고 계시는데요. 기자회견 구호로 함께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가하신 분들께서는 구호 네 글자, 마지막 네 글자를 세 번 함께 따라해 주시길 요청드리고, 지금 내란 전쟁 세력 청산 뒤에 피켓을 들고 계시는데요. 조금 어려우시더라도 높게 함께 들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헌재는 내란 수괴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라! 사회대개혁 비상행동 공동의장이시고 자주통일평화연대 상임대표 의장이신 이용정 대표님으로부터 말씀 듣겠습니다.
지난 12월 3일 윤석열 정권에 의해 자행된 비상계엄 사태가 성사되었다면 주권자 시민의 일상의 생명과 정의와 평화는 무참히 유린되고 노상원 수첩에 이름 적힌 사람들은 국가보안법에 의해 처단되고 수거되어 폐기되었을 것입니다.
전쟁을 유도하는 폭풍 공작 계획이 성사되었다면 한반도의 핵전쟁을 불사하는 전쟁 위기가 고조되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회가 비상계엄을 해제하고 탄핵 소추를 결의한 후 윤석열의 탄핵의 시간이 집행되는 과정에 사법적 정의가 무너져 내리고 민주적 헌정 질서가 붕괴되고 민주주의의 기둥이 흔들렸습니다. 비상계엄 사태 전후에 드러난 내란과 외환의 죄의 실체가 너무나 명확함에도 불구하고 법기술인들과 비상계엄 옹호 세력들은 자가당착적으로 왜곡된 윤석열만을 위한 법 해석에 의해 끝내 윤석열을 탈옥시켰습니다. 일제강점기와 분단 냉전 시대를 가로지르며 이 땅에 뿌리내린 식민 분단 냉전 세력의 거대한 권력 정치의 카르텔이 작동하고 있습니다. 내란 및 외환수괴 윤석열의 파면은 민주공화국 대한민국의 파괴된 헌정질서를 회복하고 훼손된 민주주의를 치유하고 성숙시키는 첫걸음입니다. 내란 옹호정당 국민의힘의 해체는 극우 파시즘을 민주적으로 제어하는 지름길입니다. 수구 기득권 집단인 검찰의 해체는 거대한 빙산과도 같은 한반도의 식민 분단 냉전 세력을 부수고 녹이는 첫 단계입니다. 외환 범죄 집단의 척결은 분단 냉전 체제에서 국가보안법과 한미 냉전 군사동맹에 기대어 자행된 전쟁 정치를 끝내고 생명살림의 평화 정치를 구현하는 출발점입니다. 따라서 헌법재판소는 전원일치로 윤석열을 즉각 파면함으로 극단으로 분열된 사회를 통합하고 사회 대개혁의 문을 여는 선명한 사법적 기준을 제시해야 합니다. 만에 하나 윤석열의 탄핵이 기각된다면 이는 주권자 국민의 분노와 저항을 불러일으키고 혁명적 전환의 과정을 초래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주권자 시민 여러분, 3월 15일 광화문 광장으로 모입시다. 100만 주권자의 명령으로 피청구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합시다.
파면하라!
같이 구호 외치겠습니다. 민중이여 분노하라!
분노하라! 분노하라! 분노하라!
시민이여 저항하라!
저항하라! 저항하라! 저항하라!
민족이여 다시 일어나라!
일어나라! 일어나라! 일어나라!
감사합니다.
네, 다음 말씀 이어서 듣겠습니다. 윤석열의 비상계엄을 전후로 해서 접경 지역은 단 하루도 편안할 날이 없었습니다. 윤석열 집권 초반부터 계속된 전쟁 조장 회의가 계속 접경 지역 주민들을 불안에 떨게 했는데요. 오늘 이 자리에 접경 지역 철원에서 오신 분 말씀 듣겠습니다. 김용빈 전농 강원도연맹 부의장님으로부터 말씀 듣겠습니다.
예, 전방에서 후방 서울로 왔습니다. 저는 포천과 이웃하고 있는 철원에서 농사짓고 있는 농부 김용빈입니다. 철원은 포천보다 북쪽에 있습니다. 남과 북이 맞닿은 휴전서 접경지역 전방 안에 살고 있습니다. 그간 지난 가을, 아니 윤석열 대통령 되고 나서부터 남북관계는 얼어붙었고 그 입김을 저희는 마주하고 지냈습니다. 특히나 대북전단으로 인해서 오물풍선이 내려오고 더 나아가서 대북방송, 대남방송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기계소음, 괴괴한 소리가 지금도 밤낮으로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계엄령보다 하나 더 두려움 속에 살고 있습니다. 남과 북의 전쟁의 두려움 속에도 살고 있습니다. 이중고에 살고 있습니다. 이 위험한 지역에서 전투기를 몰고 군사훈련을 하였습니다. 오폭이라고 합니다. 1m, 100m, 1km를 벗어난 것도 아니고 훈련지를 벗어나서 10km나 벗어나서 평화로운 마을에다가 폭격을 하였습니다. 이걸 어떻게 실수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저희는 조심하고 삽니다. 비가 많이 오면 개울가에 가지 않고 올봄과 같이 날씨가 건조해지면 산에 갈 때 성냥이나 라이터를 꺼내놓고 가져가지 않습니다. 지금 전투기가 최전방 지역에서 훈련한다는 것은 기름통을 옆에 놓고 불장난을 하는 것입니다. 아예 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 행정이, 국가 권력이 공백 상태인 상태에서 또 군인들도 비정상적인 상태에서 한미 군사훈련을 더욱 강화하고 있습니다.
모순이자 무모함입니다. 저희가 바라는 것은 힘으로 가져오는 평화가 아니라 남과 북이 소통하고 교류하고 편안한 주민이 마음 놓고 수 있는 평화를 바라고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이런 시간은 중단이 되기를 바랍니다. 저희도 발 뻗고 잠자고 싶습니다. 그리고 작년에도 올해도 내년에도 평화로운 땅에서 농사 짓고 싶은 것이 전방 지역에 사는 사람들의 숙원입니다. 그 숙원이 이제부터는 이루어지기를 꼭 바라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기자분들이나 참여하신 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많은 단체들이 비상농성에 지금 함께 합류해서 참여하고 계십니다. 비상행동의 시국농성에 함께 합류하고 계시는 단체들 중에 두 분 대표님 말씀 이어서 듣겠습니다. 이연희 평화주권행동 평화나무 공동대표님, 또 최희주 진보대학생회 전국 대표이시고 윤석열 즉각퇴진 사회대개혁 비상행동 공동의장 두 분 말씀 이어서 듣겠습니다.
네, 시민 여러분, 지난해 어느 때보다 한반도의 전쟁 위기가 심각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전쟁 위기가 윤석열의 내란 기획, 전쟁 기획에서 비롯됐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런데 앞서도 말씀해 주신 대로 윤석열이 탄핵된 지, 그리고 윤석열이 내란을 일으킨 지 100일여가 됐지만 여전히 경찰과 검찰의 수사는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다. 검찰은 윤석열을 감옥에서 걸어나오게 함으로써 내란 공범임을 확인했지만 또 한 가지 윤석열의 전쟁기획, 전쟁조장 음모를 은폐하려고 함으로 해서 외환범죄의 공범이다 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앞서도 언급하셨지만 포천에서 전투기 폭격사고가 일어났습니다. 한미연합 군사훈련 중에 발생한 사고입니다. 민간인과 군인 30여 명이 다쳤고 한 마을이 쑥대밭이 됐습니다. 사고에 대한 수습도 제대로 되지 않았고 무엇보다 우리는 이 사고가 제대로 진상규명되었는지 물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군은 지난 평양에 무인기를 보낼 때도, 그리고 오물풍선의 원적 타격이 지시됐을 때도, 그리고 연천에 평양과 비슷한 무인기가 떨어졌을 때도 그 사실을 은폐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밝힐 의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건 수습이 되지 않았는데도 한미연합 군사훈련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 들어서 너무 지나치게 많은, 지나치게 위험한 훈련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365일 중에 276일 110차례 한미연합, 한미일 연합군사훈련이 진행됐습니다. 대체 이렇게 많은 훈련들이 우리 국민들에게 안전을 보장해주는지 알 수 없습니다. 오히려 지난해 가장 심각한 전쟁 위기가 있었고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윤석열이 탄핵되고 나서 대북 전단이 날아가지 않으니까 오물풍선이 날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극우 세력들이 준동하고 윤석열이 감옥에서 나오자 대북전단을 다시 살포하겠다고 탈북단체들이 위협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이 포천의 전투기 폭격 사건은 왜 일어났는가 라고 우리는 물어야 합니다. 마치 검찰이 윤석열을 석방시킨 것처럼 군이 무인기를 보내고도 오리발 내밀고 있는 군이 다시 제2, 제3의 계엄을 위해서 전쟁을 조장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전쟁을 기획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라고 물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의 민주주의와 평화가 지금보다 더 위험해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 국민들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만일 이것이 아니라면 수사해야 합니다. 우리의 의문이 억측이라면 명명백백하게 수사해서 이 사건의 진실을 밝혀야 합니다. 그래서 다시는 국군 통수권을 가지고 있는 자가 국민을 학살하려는 전쟁을 기획하는 그런 일이 다시는 없도록 처벌해야 할 것입니다. 시민 여러분, 지금 우리의 민주주의와 평화가 벼랑 끝에 있습니다. 이것을 구할 힘은 오직 우리 국민들, 우리 시민들에게 있는 것 같습니다. 12.3 내란 사태를 통해서 우리가 경험했듯이 평화는 민주주의의 근간입니다. 평화가 없이 민주주의가 유지될 수 없습니다. 전쟁이 계속되는 한 민주주의는 언제든 위협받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이번에 명확하게 깨달았습니다. 윤석열을 하루빨리 파면하고 한반도의 전쟁을 종식하고 평화를 실현하는데 저희들이 앞장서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함께 지켜봐 주시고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진보대학생회 전국대표이자 윤석열 즉각퇴진 사회대개혁 비상행동의 공동의장 맡고 있습니다. 최희주라고 합니다. 12월 3일 계엄령이 떨어진 지 100일이 지났습니다. 이 땅의 국민들이 80년대 비상계엄을 곧장 떠올리며 두려움과 공포에 떨고 누구는 분노에 치를 떨며 국회 앞으로 달려갔습니다.
내란수괴 윤석열은 반국가 세력과 종북 간첩 세력의 준동을 빌미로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했습니다. 하지만 사실은 어떻습니까? 윤석열의 노조 탄압, 언론 탄압, 시민단체 탄압 등 각종 탄압과 민생 파탄, 역사 퇴행, 외교 폭망으로 점철된 이 땅의 민주주의를 바로 세우고자 노력했던 그 모든 이들을 반국가 세력이자 종북 간첩으로 매도하고 정적을 일망타진하려 했던 것 아닙니까? 정작 국가 비상사태는 윤석열과 그 일당들이 계엄령 이전부터 계속 기획하고 만들어내고 있었습니다. 접경 지역에서 대북전단을 살포하는 것을 방조, 묵인하는 것을 넘어서 암암리에 지원했습니다. 미국, 일본과 전쟁 동맹을 강화하며 끊임없이 한반도 일대에서 전쟁훈련을 감행했습니다. 심지어는 평양에 무인기를 보내 전단을 살포하는 전쟁 도발 행위를 서슴지 않았습니다. 이 땅의 평화와 국민의 생명을 위협하는 진짜 반국가 세력은 누구입니까? 청년들은 날 때부터 분단과 전쟁위기, 군입대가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사회에서 지금껏 살아왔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전쟁이 나도 괜찮고 자신에서 전쟁병력으로 동원돼도 괜찮다는 말은 당연히 아닙니다. 도대체 왜 청년들은 반국가 세력 윤석열 일당이 자기 좋을 대로 기획해놓은 이 전쟁 노름에 총알받이가 되어야 한단 말입니까? 청년들은 평화롭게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자유롭게 상상하고 꾸려나갈 수 있는 미래를 바랍니다. 군대 가 있는 친구들을 그리고 가족들을 걱정하지 않을 수 있는 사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국민의 생명을 담보로 자신의 정권과 기득권을 지키려는 이 윤석열이 없는 그런 사회를 바랍니다. 전쟁기획 내란범 윤석열은 반드시 파면되어야만 합니다. 전쟁 기획에 가담한 모든 사람들도 반드시 처벌받아야 합니다. 다시는 생명과 평화, 우리의 미래를 위협하지 않도록 반드시 심판해야 합니다. 이 길에 여기 있는 이 광장의 청년들이 앞장서 싸우겠습니다. 함께 구호 외쳐주시겠습니까? 전쟁기획 내란 속에 윤석열을 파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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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장의 힘으로 윤석열 파면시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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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제가 구호를 한번 외쳐볼까 하였지만 대표님께서 이미 하셨기 때문에 생략하고 기자회견문 낭독으로 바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기자회견문 낭독은 역시 지금 단식 농성 6일차를 맞이하고 계십니다. 윤석열 즉각퇴진 사회대개혁 비상행동 공동의장이시고 한국노동조합 총연맹 위원장이신 김동명 위원장님과 한국 YMCA 전국연맹 김경민 사무총장님 같이 낭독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내란수괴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라! 내란 세력의 전쟁 기획 철저히 수사 처벌하라. 윤석열의 위헌 위법한 비상계엄을 국회와 시민의 힘으로 막고 해제한 지 100일이 되었다. 그동안 윤석열이 탄핵되고 구속되었지만 내란에 동조했던 국무위원들이 버젓이 직을 유지한 채 권한대행의 탈을 쓰고 헌법재판관 임명 지연 및 거부, 특검에 대한 거부권 행사 등 내란을 지지하는 데 여념이 없었고, 내란 극우 세력은 총결집하여 법원을 습격하고 헌법재판소를 폭력적으로 압박하고 있다. 법원과 검찰의 초법적인 윤석열 살리기 시도 끝에 구속이 취소되자 내란수괴 윤석열은 마치 무죄라도 선고받은 양 기세등등하게 관저로 돌아왔다. 그러나 비상계엄이 선포된 당일에 온 국민이 그 위헌 위법성을 실시간으로 목격하였고, 헌법이 주지되는 한 윤석열의 내란죄는 결코 구제될 수 없기에 윤석열의 파면은 당연한 귀결이다. 헌법재판소는 더 이상 시간을 끌지 말고 내란수괴 윤석열을 신속하게 파면하라. 윤석열과 김용현 등 내란 세력들은 비상계엄의 선포 요건인 전시, 사변 또는 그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를 만들기 위해 평양의 무인기 침투, 전단 살포, 오물풍선 원점 타격 시도, NLL 일대에서의 북한 공격 유도 등 전쟁을 유도하려 시도했다. 정권 안보를 위해 접경지역 주민들을 비롯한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파괴하려 했던 이 중대 범죄 역시 결코 용납되어서는 안 된다.
윤석열의 내란이 역사의 시계를 40여 년 전으로 후퇴시켰다면 전쟁 유도, 전쟁 기획은 75년 전 참혹한 전쟁의 시기로 되돌리려는 것이라는 점에서 그 재질이 더욱 나쁜 만큼 반드시 그 진상을 낱낱이 밝히고 엄중하게 처벌해야 한다. 만일 이번 사건에 대해 제대로 수사, 처벌하지 않는다면 언제라도 정권 안보를 위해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짓밟고 전쟁을 일으키려 할 것이 불을 보듯 뻔하다. 내란 세력의 전쟁 유도, 전쟁 기획 철저히 수사하고 처벌하라.
비상계엄 이후 100일이 지나는 동안 전쟁 유도, 전쟁 기획 관련 수사, 처벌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하고 군이 관련 행위를 정상적인 군사활동이라고 강변하는 사이 전쟁 유도 관련 증거들은 사라지고 다시 긴장을 격화시키려는 시도가 줄을 잇고 있다. 지난주 포천에서는 한미연합훈련 중 전투기 오폭 사건이 발생해 군인과 민간인 29명이 부상을 입고 수십 채의 건물이 파괴되었다. 공군은 이번 사건이 조종사의 좌표 입력 실수로 인한 것이라고 밝혔지만 세 차례나 시정할 기회가 있었는데도 그대로 오폭이 이어졌고 잘못 입력된 좌표 그대로 발사된 것도 아니라는 게 밝혀지는 등 석연찮은 의혹들이 이어지고 있다. 군사분계선 초인접 지역에서 실사격 훈련이 진행되는 동안 군이 부적절한 판단 아래 부적절한 군사행동을 충분히 벌일 수 있고 이 상태로라면 군사분계선 넘어 북한 지역으로의 오폭도 가능했다는 것이 드러났다. 그러나 정부는 대규모 한미연합 군사연습 프리덤 실드를 역대 최대 규모의 야외 기동훈련과 함께 강행하고 있으며 일부 민간단체는 한미연합군사연습이 집중적으로 진행되는 3월 대북전단 공개 살포까지 예고하고 있다. 윤석열 내란 수괴의 복귀를 위해 극우 세력들의 준동이 극심해진 엄중한 상황에서 군 당국과 민간단체들이 긴장을 격화시키는 행동들을 강행하는 것은 내란의 지속을 위해 의도적으로 안보 위기를 조장하는 것이 아니냐는 의혹을 갖기에 충분하다. 대규모 한미연합 프리덤 실드 전쟁연습 당장 중단하라. 대북전단 살포와 확성기 방송 등 접경지역 충돌을 조장하는 심리전을 당장 중단하라. 정국 주도를 위해 내란을 꾀하고 심지어 심지어 전쟁까지 유도한 내란수괴 윤석열과 공범들의 범죄는 결코 사라지지도 은폐될 수도 없다. 자주통일평화연대는 광장의 시민들과 함께 윤석열의 즉각 파면과 내란 세력의 전쟁 유도 범죄의 진상규명과 처벌, 나아가 분단전쟁 체제의 종식과 평화주권의 실현을 위해 끝까지 투쟁할 것이다. 3월 13일 자주통일평화연대.
네, 고맙습니다. 마지막으로 구호 함께 외치면서 기자회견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헌재는 내란수괴 윤석열을 당장 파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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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란 세력의 전쟁 유도 수사 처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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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기자회견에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다음 민족문제연구소 기자회견 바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